자, 오늘은 그래머인사이드 106페이지 레벨 3 106페이지에 나오는 챕터 8 접속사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진도 영상으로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유닛 1, 유닛 2 해서 종속 접속사하고 그 다음에 짝으로 이루어진 접속사, 이걸 흔히 말해서 상관 접속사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준하는 이제 뭐 간접 의문문 이렇게 들어가는 것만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요걸 좀 개괄적으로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접속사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 흔히 말해서 뭔가 연결해 주는 거, 그런 것들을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접속사의 어떤 분류를 간단하게만 조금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등위 접속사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중간에서 이제 이 등위 접속사와 뭔가 좀 파생돼서 들어가는 게 이제 상관 접속사라는 게 있는데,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같은 것을 이제 놓아주는 걸 이제 보통 등위 접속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얘는 보통 이제 우리가 단어, 구, 절, 문장 이런 것들을 다 연결 지어 줄 수 있는 것이 보통 이제 등위 접속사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접속사가 중간에 딱 끼어져 있으면 단어는 단어끼리, 구는 구끼리, 절은 절끼리, 문장은 문장끼리 이런 식으로 짝을 맞춰줘야 돼요. 같은 것이 놓여져 있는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이제 보통 등위 접속사라고 얘기를 하고, 이 대표적인 등위 접속사에는 무엇이 있느냐? 뭐 and, but, or, so, for, nor, yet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갑니다. 뭐 뜻까지는 따로 쓰진 않은 게 필기만 하시면 돼요. 자, and, but, or, so까지는 아마 여러분들 대충 아실 겁니다. 무슨 뜻인지. 근데 여기 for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이란 뜻으로 이제 써요. 이게 접속사 역할을 할 때는 그렇다는 얘기고, 보통 for는 전치사의 역할이 좀 많죠. 그죠? 뭐뭇을 위해서 또는 누구누구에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보통 접속사로서 양쪽에 주어 동사 두 개를 연결해 준다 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 nor 같은 경우는 여기 or하고 연관을 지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and자가 들어갔다는 것은 다소 부정어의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뭐도 또한 아닌 이런 뜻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yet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마 아직이란 뜻으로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얘도 접속사 기준에서 양쪽 주어 동사가 들어가게 되면 대체적으로는 그러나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for이나 nor이나 yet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주어 동사가 이제 많이 연결 지어진다 하는 거. 물론 이제 nor 같은 경우는 조금 아니죠. 얘는 여기 상관 접속사에도 이제 통용이 되기 때문에 얘를 제외한 for하고 yet 그리고 하나 더 얹혀서 얘기하자면 so까지 여기 이렇게 체크 표시한 것들은 대부분 주어 동사, 즉 명사 동사기 때문에 절 아니면 문장끼리 이제 연결해 주는 거고 나머지 and but or yet and but or nor 같은 경우에는 nor은 아까 말씀드렸던 상관 접속사에만 보통 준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얘가 뭐 앞에 부정어 들어가서 뭐 도치 구문 바뀐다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는데 and but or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많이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등위 접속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관 접속사는 유닛 2에서 나옵니다. 유닛 2에서 두 개를 가지고 서로 연결 지어주는 건데 거기에 어떤 포인트 뜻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자, 오늘 우리가 배울 이 종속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종으로 속해서 들어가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얘는 일단 대전제 조건이 주어 동사는 일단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를 설명하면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분사 구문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 경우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에 접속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접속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한 가지 좀 특징을 말씀드리면 접속사가 앞에 있는 경우라면 이렇게 콤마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접속사가 중간에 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런 종속 접속사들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분류로 우리가 나누는데 이 책에서는 지금 사실 그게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좀 분류를 해서 또 한번 말씀드리면 명사로 쓰이는 명사절로 쓰이는 종속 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 역할로 하는 형용사절 접속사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부사 역할을 하는 부사절 접속사가 있어요. 우리 여기서 배우는 유닛 1은 이 부사절 접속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녹색 표시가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어떤 부사절로 쓰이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주어 동사들은 지 혼자서 쓸 수 있는 하나의 문장, 즉 다른 말로 해서 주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가 되는 절, 주어 동사 그렇게 얘기하니까 얘가 빠져도 문장은 돼요. 문장은 되는데 우리가 항상 부사 역할은 전체 문장을 구체화시켜주는 또는 내용을 구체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이 있다라고 그랬죠. 그러면 명사절 접속사는 뭐가 있느냐? 명사절은 말 그대로 명사 역할을 하는 거니까 전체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반드시 필수로 있어야 하며 대표적인 단어는 뭐가 있느냐? that 그리고 if, whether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말씀드리면 의문사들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빠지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은 형용사기 때문에 반드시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관계사들, 관계대명사나 우리 이 단원 이 그 챕터 9에 들어가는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인 that이 여기에 한 번씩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뭔가 좀 특징을 지어서 얘기하는 경우라면 우리가 그 to부정사 배울 때 부사적 용법 기억나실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는 감정, 뭐뭐 때문에, 뭐뭐 하다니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때는 주체가 없었는데 얘는 똑같이 부사 역할이긴 하지만 이번엔 절이 들어갔어요. 그럼 뒤에도 마찬가지 주어 동사니까 주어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그랬을 때는 뜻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많죠. 지금 책 보면 아시겠지만. 그죠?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부사절 접속사와 관련해서는 쌤이 개인적으로 많이 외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 나중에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 이런 접속사 뜻을 몰라버리면 전체 지문 또는 문장의 흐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다. 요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접속사를 정리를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종속 접속사는 이렇습니다. 주어 동사가 두 개가 있는데 종으로 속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동사 두 개 중에 한 개는 다자로 해석되는 주절 자리고 하나는 접속사의 뜻으로 해석이 되는 종속 자리예요. 종속은 말 그대로 전체 문장에서 종으로 속해서 들어가는 거. 그런 것들을 보통 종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걸 연결시켜주는 접속사가 종속 접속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그 역할들에서 첫 번째가 뭐가 있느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일 경우에 뭐뭐 할 때 또는 while 뭐뭐 하는 동안, 그 다음에 as 뭐뭐 함에 따라 또는 뭐뭐 할 때, 얘는 일단 밑줄 꺼주세요. 시험에서 나오죠 이번에. 그 다음에 until till은 뭐뭐 할 때까지, 그 다음에 since 요것도 중요시 보셔야 되고요. 뭐뭐 한 이래로, 그 다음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when이라고 하는 단어는 언제라는 뜻도 있기는 해요. 언제라는 뜻도 있기는 한데 조금 주의를 기울여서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여기서 설명은 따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밑에 나와 있긴 합니다. 이 when이라는 단어가 보세요. 두 가지 측면에서 언제라는 뜻으로 해석될 때는 의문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들어가게 되면 얘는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명사절로 해석을 합니다. 유닛 2에서 나옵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때로 해석이 된다면 그냥 when이라고 쓰고 주어 동사 쓰고 콤마 찍고 주어 동사 들어가고 또는 주어 동사 들어가고 when 들어가고 주어 동사 들어가는 요런 구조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언제라는 뜻을 가졌을 때는 앞에 만약에 주어 동사 나오게 되면 얘는 완전하지 못한, 즉 불완전한 문장 구조가 되지만 얘가 만약에 때로 해석이 된다 하면은 쌤이 동그라미 쳤던 모든 것들이 다 각각 완전한 문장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점, 이런 것들도 좀 눈여겨봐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while 하는 단어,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란 말도 있지만은 그 밑에 보시면은 양보의 어떤 의미를 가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도 있지만은 뭐뭐인 반면에, 뭐가 뭐뭐 하는 반면에 이런 뜻으로 쓰일 때도 있다라는 거 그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as는 사실은 뜻이 되게 많습니다. 이게 시간을 나타내기도 하고 밑에 들어가면 이유를 나타내기도 하고 뭐 동시동작 나타내기도 하고 뭐 기타 등등 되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 until은 됐고요. 그 다음에 since는 뭐뭐한 이래로라고 해석을 했을 때도 이것도 눈여겨봐 주셔야 되는데 since가 만약에 뭐뭐의 이래로라고 얘기했을 때는 반드시 여기에 동사는 과거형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주어 동사 자리에서 이 동사는 완료형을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have 플러스 과거 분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물론 자리를 바꿔서 갔을 때도 since라는 단어가 주어 동사를 쓰게 되면 마찬가지 과거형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뒤로 들어갔을 때 동사 자리는 have pp를 써야 된다 하는 거, 이런 것도 기억해 주시는데 중요한 건 since가 뭐뭐 이래로라고 지금 우리가 접속사로 배우기는 하는데 since가 전치사로 쓰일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전치사로 쓰일 때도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전치사로 쓰이는 경우에는 이 뒤에는 뭐예요? 과거를 나타내는 시점이 들어가야 돼요. 얘는 주어 동사니까 동사 과거형을 썼지만은 그냥 간단하게 since 2011 이런 식으로 2011년 이래로, 2011년도 지금의 기준으로 얘기하면 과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2011년 이래로 뭐 영어를 가르쳐 왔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할 때 난 2008년입니다. 자, 어쨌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as soon as라고 하는 것도 뭐뭐 하자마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도 따로 하나 적어 놔주세요. 얘가 전치사로 바뀌게 되면은 on 다음에 동사 ing 이런 표현으로 바뀌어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every time 같은 경우는 뭐뭐 할 때마다인데 얘 같은 경우도 다른 표현으로 쓰게 되면은 each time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관계사 들어갔을 때 복합관계 대명사에서 배울 때는 복합관계 부사죠. whenever이란 말로도 대신 쓸 수 있다 하는 거. 그런 정도까지 좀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그냥 읽고 치워도 되는 건데 얘가 다른 표현으로 이제 쓰인 것까지 보여드리는 이유는 헷갈리니까 그런 겁니다. 헷갈리니까. 그래서 헷갈림을 막기 위해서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When I was a child, 내가 아이였을 때 I wanted to be a police officer. 나는 경찰관이 되기를 원했다. 자, 얘를 버려두고요. 양쪽을 따로 한번 보세요. I was a child 하면 내가 아이였다. 문장 되죠. 그 다음 뒤에 나는 경찰관이 되기를 원했다. 문장 되죠. 맞죠? 그래서 때라고 해석했을 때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완전한 문장으로 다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나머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while you are out, 네가 밖에 있는 동안 your friend called several times. 네 친구가 몇 번이나 전화를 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 네가 밖에 있었다. 네 친구가 몇 번 전화했다. 이런 식으로. 둘 다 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as time goes by, 시간이 흐른 뒤에 I love him even more. 나는 그를 훨씬 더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Time goes by 하는 말은 시간이 흐른다 이런 뜻이고 나는 여기는 나는 그를 훨씬 더 많이 사랑한다. 이것도 문장이 되죠. 그죠? 더 얘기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every time 같은 경우는 여기 부가적인 설명을 해놨네요. 내가 왜 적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이유는 말 그대로 뭐뭐 때문에 원인 제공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because 또는 since, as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도 그냥 해석만 여러분들이 잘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여기도 since가 지금 나오죠. 여기에 나오는 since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뭐 설령 동사 과거형을 썼다 칩시다. 근데 뒤에 보니까 뭐가 안 보입니까? 현재 완료가 안 보이죠. 그죠? 다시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까 since가 여기 같은 경우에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어디 갔노? Since we were five, 우리가 5살이었던 이래로 제프와 나는 서로를 알아왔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have known이 나왔어요. 그죠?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되면 since는 뭐뭐 이래로 또는 뭐뭐로부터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더라. 자, 그 다음에 이유를 나타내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because, as, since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요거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하나 굳이 더 넣자 하면은 이것도 하나 좀 적어 놔주세요. Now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요거는 주어가 동사함으로 뭐 이런 뜻으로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굳이 뭐 넣자면은 저것까지도 좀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 이래 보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C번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는 만일 뭐뭐라면 그 다음에 뭐뭐 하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는 그 가정법하고는 일단 헷갈리시면 안 되고 뭔가 상황이 주어진다라는 게 정해져 있을 경우에 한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if 다음에 만일 뭐뭐라면 뭐뭐 한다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거는 그냥 그래 봐주시면 되고 unless는 if 다음에 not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억하셔야 되겠죠. unless 뒤에는 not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unless 뒤에 don't, unless 뒤에 doesn't, unless 뒤에 isn't, wasn't, can't 이런 말 안 된다고요. 알겠죠? 이런 것도 문장 변환해서 쓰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특별히 여기 밑에 보시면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내다 하는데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미래형의 will이 여기에 있는데 굳이 여기에다가 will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 이걸 말씀드리고 사실 이게 조건 말고도 뭐도 되냐면 시간을 나타내는 포인트 중에서 when이나 그 다음에 그 after나 뭐 아니면은 뭐 until이나 뭐 이런 것들도 사실 여기에 포함이 돼요. 아시겠죠? 여기에 포함이 되니까 요게 때나 뭐 후에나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거 얘기할 때는 요 뒤에 주어 동사에서는 will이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점, 이걸 기억하시는데 단 조심해야 되는 게 아까 쌤이 when은 뜻이 뭐가 있다 그랬죠? 언제라는 뜻하고 때라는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언제라는 뜻으로 쓰이는 when이나 그 다음 여기 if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인지 아닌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인지 아닌지 불확실한 거 얘기할 때 여기에 들어가는 if 같은 경우는 이게 뭐가 가능해요? 이거는 will 사용이 가능해요. 왜냐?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접속사들은 대부분 부사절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언급한 얘네들은 명사절에 해당되는 거라서 얘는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C번까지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D번 가보겠습니다. D번 양보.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접속사가 하나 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주어 동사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주어 동사와 이 주어 동사의 의미가 서로 반대된다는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나는 다리가 아팠지만, 이게 버스 안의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나는 다리가 아팠지만 나는 자리에 앉지 않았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빈자리에 앉지 않았다는 얘기는 내가 다리가 아픈데 그럼 자리에 앉잖아요, 보통은요. 만약에 안 앉는다 하면 그건 참는 거거든요. 근데 앉지 않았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왔을 때 나보다 더 불편하신 할아버지가 왔을 때 자리를 양보해줬다라든지 아니면 그 자리가 노약자석이라서 괜히 "어씨, 난 젊은데 노약자 아닌데 내가 이거 왜 앉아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내가 그렇습니다. 잘 안 앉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걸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비록 배가 고프지만 나는 짜장면을 내 동생에게 양보해 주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도 배가 고프면 내가 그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안 먹으면 참아야 돼요. 어차피 맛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근데 그거를 양보해 줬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 거기에 대표적인 접속사가 얘네들이 들어가죠. 얘네들이 들어가고 여기서 그 하나만 조금 말씀드리면 이 even if라고 하는 단어는 지금 보시면 만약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설령 뭐뭐 할지라도 라고 얘기하는데 if가 들어갔다는 것은 적으세요. 그럴 일 없겠지만 그러하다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잘 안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예전에 고등학교 3학년 어느 특정 교재에서는 어법 선택 문제로 though가 맞느냐 even if가 맞느냐 이런 문제도 실제 나온 적이 있어요. 이 둘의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자, though를 넣었을 때 말씀드릴게요. 내일이 월요일이라도 나는 학교에 안 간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 말을 하는 사람 시점에서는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지금 일요일 날 이 말을 했다 칠게요. 그러면은 내일 월요일인데 나 학교 안 가. 이렇게 얘기할 때 이때는 though나 although나 even though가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 더. 설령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공부할 거다. 이렇게 얘기할 때 당장 지구가 멸망한다는 얘기가 없잖아요. 그죠? 물론 지구가 언제 멸망할지도 모르고 뭐 예고를 하면서 멸망을 하지는 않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럴 일이 없겠지만 혹시라도 라고 얘기할 때, 물론 언젠가 지구는 망할 겁니다. 뭐 이해될지 모르겠지만서도. 자, 그래서 요 개념까지가 우리가 설명드렸던 그 부사절 접속사 쌤이 지금 전체 정리를 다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요 영상 내용을 곱씹어 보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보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그 전체 내용을 한번 더 훑어보시는 거, 복습을 많이 해주셔야 된다 하는 거, 접속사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I'll ask him about this question when he blah blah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이 질문에 대해서 그에게 물어볼 것이야. 그가 뭐 할 때? 보기 보니까 come이 나왔죠. 그럼 그가 돌아올 때인데 이미 저기 will이 있기 때문에 when 뒤에는 will을 안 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정답은 B 이렇게 됩니다. 지금 내가 문제 푸는 거는 여러분들 바로 보고 체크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풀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영상 멈춰! 자, 그 다음 두 번째. I didn't have time. 내가 시간이 없대요. I skipped breakfast this morning. 나 오늘 아침 아침 식사 걸렀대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걸렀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답은 A번. 여기서 as는 뭐뭐 때문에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가서 볼게요. 자, A번. 스텝 1. 빈칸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Mom will be happy when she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엄마는 행복할 거예요. 그 다음 뒤에 보니까 she hears the news 이렇게 되면 그녀가 그 뉴스를 듣는데요. 그럼 양쪽 둘 다 문장 혼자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when은 때를 나타내는 거니까 답은 hears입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때를 나타내는 의미에서는 will을 안 쓴다고 말씀드렸죠. 자, please wait here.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I come back. 내가 돌아올 때까지 또는 내가 돌아오기 때문에. 어느 게 맞겠습니까? 얘는 until이 맞겠죠. 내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라고 얘기하는 거. 그 다음 3번 As although it was rush hour. Rush hour 하면은 교통체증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자, there was a lot of traffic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워 시간인데 많은 많은 차가 없대요. 그러면은 러시아워 시간이면 당연히 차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차가 없대요. 그럼 서로 반대되는 얘기니까 답은 although. His family was poor. 그의 가족은 가난했습니다. He was young. 그가 어렸을 때죠. 그가 어리자마자 가난해졌다? 그럼 말이 이상해지잖아. 어리자마자 가난해졌다. 그러면은 뭐 언제 어리다는 기준이에요? 이게 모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답이 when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2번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쳐 쓰시오. I have lived in this city. 나는 이 도시에서 살아왔습니다. I was born. 내가 태어날 때까지. 그럼 태어나지도 않았다는 얘긴데. 맞죠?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내가 선생님 엄마 뱃속에 있을 수 있잖아요. 아이, 그런 얘기까지는 하지 맙시다. 사람이 산다 하는 건 직접 나와서 사는 거지 엄마 뱃속에서 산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have lived라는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내가 태어난 이래로 라고 얘기하니까 얘는 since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2번 I won't talk to her again unless she will say sorry to me 갑니다. 나는 won't talk her again. 그녀와 다시는 얘기하지 않을 것이다. 뭐 하지 않는다면, 그녀가 나에게 미안할 거라고 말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아까 조건을 나타내는 if나 unless는 뒤에 뭐가 안 들어간다 그랬죠? will이 안 들어간다 그랬죠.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will만 빼고 답을 체크할 것이냐? 그건 아니에요. 왜? 주어가 3인칭 단수 she니까 say를 뭘로 바꿔야 됩니까? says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3번 unless you don't leave now. 자, 딱 보는 순간 아시죠? unless 뒤에 내가 부정문 안 들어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if로 바꿔줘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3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 쓰시오. 단 한 번씩만 쓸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접속사는 though 뭐뭐 할지라도 또는 as 만뜻, 그 다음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if는 뭐뭐라면. 자, 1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the singer grows older. 그 가수가 나이가 들었대요. 그녀는 점점 더 인기가 있어진대요. 그럼 나이가 들면서 인기가 있어진다는 얘기니까 뭔가 순차적인 느낌이 좀 들어가죠. 그죠? 자, 그랬을 때의 정답은 뭐밖에 안 되느냐? As밖에 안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Will you have a cup of coffee? You wait for him. 자, 너는 커피 한 잔 마실 거니? You wait for him. 너는 그를 기다린다. 그럼 기다리면서 커피를 마실 거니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기다리는 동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while. 3번 She is very old. 그녀는 매우 늙었대요. She still acts like a young person. 그녀는 젊은 사람처럼 행동한대요. 늙으면은 보통 젊은 사람처럼 행동하기가 어렵겠죠. 물론 세월이 많이 지나서 70세 된 뭐 함원준이가 뭐 자기 손자한테 뭐 할아버지 이거 했대요. 근데 함원준이가 할아버지 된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가 아니 뭐라 할아버지가 된 함원준이가 어쩔 TV 이런 날이 언젠간 올 겁니다. 근데 뭐 어쨌든 이거는 늙었기 때문 늙었는데 젊은 사람처럼 행동한다. 얘는 그러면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though.
자, 그럼 마지막으로 I miss the school bus. 나는 학교 버스를 놓친다. 그 다음에 I have to walk to school. 나는 학교에 걸어가야 할 것이다. 그럼 버스 놓치니까 걸어가야 되겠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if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스텝 4 가볼게요. 나는 그녀가 나에게 말할 때까지 결과를 알지 못할 것이다. 자, 이거 문장 계속 말씀드려요. 우리나라 말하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영어 문장을 항상 매치를 하라 그랬죠. 그러면 나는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결과를 알지 못할 것이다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녀가 나에게 말할 때까지예요. 그럼 요 안에서 주어를 찾으면 그녀가 말한대요. 그럼 얘가 동사겠죠? 나에게 이렇게 들어가고 때까지라고 했으니까 까지란 말이 들어갔잖아. 그러면은 until 또는 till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until을 여기다 넣어요. 접속사부터 먼저 넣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가 지금 she죠. 그녀가. 그 다음에 말할 때까지 했는데 말했을 때까지가 아니고 말할 때까지니까 얘는 현재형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tell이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주어가 she기 때문에 얘는 3인칭 단수 s를 넣어줘야 되겠죠. 이런 거 되게 실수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할 때까지? 나에게 말할 때까지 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는 나에게 me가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tell 뒤에는 간접 목적어 들어갈 수 있으니까. 2번 그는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운다. 자, 이 노래 지금 여기 있고 그는 운대요. 그러면은 보세요. 남아있는 게 이 노래 여기 빠졌죠. 을를 들어갔고 들을 때마다 했으니까 듣는다는 말이 들어갔어. 그러면은 지금 때마다라는 말이 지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때마다 하면은 아까 우리 봤었던 every time. 그 다음에 이 노래를 누가 들어요? 그가 듣죠. 그럼 다시 주어 그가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들을 때마다 했으니까 듣는데요. 그러면은 hear이 들어가야 되는데 얘도 주어가 3인칭 단수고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s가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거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만약 그가 오지 않더라도 나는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만약 그가 오지 않더라도 나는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나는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인데 잠시만요. 계속 할게요. 어디 갔노? 자, 만약 그가 오지 않더라도, 그가 오지 않더라도, 그러면은 뭐뭐 할지라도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중간에 앞에 만약이란 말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만약이라고 했으면은 설령 뭐뭐 할지라도니까 여기는 even if가 일단 들어가야 돼요. even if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 그가 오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가 당연히 he, 그 다음에 오지 않는다니까 doesn't, 그 다음에 come 이렇게 들어갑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비록 시간이 거의 없었지만 그는 그 일을 마쳤다. 비록 시간이 없었지만, 그러면은 우리가 비록 뭐뭐 할지라도 뭐뭐 하지만 하니까 though나 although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시간이 거의 없었다 했으니까 그럼 시간이 없다 이 말을 이제 넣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그가 시간이 없었다는 얘기니까 그는요 가지고 있지 않았대요. 그럼 시간이 거의 없었다. 자, 여기에 지금 has가 들어가고 little이 들어가고 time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 말씀드릴게요. 자, 만약에 얘를 거의 없었다 해야 doesn't란 말 한번 넣어볼게요. doesn't란 말을 넣게 되면 일단 little을 못 써요. 왜냐면 little 자체가 부정어기 때문에. 아시겠죠? little 자체가 부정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말이 뭐라 돼 있어요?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그 얘기였잖아. 그죠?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자, 그 다음에 5번. 그 쇼가 시작하자마자 나에게 알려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쇼가 시작하자마자. 그럼 뭐뭐 하자마자니까 as soon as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그 쇼가 지금 주어죠. 그러면은 그 쇼. 그 다음에 시작하다 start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start도 마찬가지 3인칭 단수니까 s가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거. 자, 여기까지가 종속 접속사의 한 파트 내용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쌤이 107페이지까지 지금 다 풀어드린 상태예요. 자, 108페이지부터는 잠깐만 껐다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꺼져.